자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발가락에 사서 무릎에 파는 방송 단기투자 변선생입니다. 자, 우선 오늘의 주제는 테조스 다음주 떡상 예정을 놓고서 말씀을 좀 드릴 거고, 최근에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리는 이제 코인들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에요. 그래서 보시면은 센티널 프로토콜 같은 경우도 저번 주에 바닥권에서 말씀을 드렸고, 그리고 이제 페이코인 같은 경우도 말씀을 드렸죠. 페이코인은 다날이 강하게 올라오면서 어, 한번 크게 올려줄 수 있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어, 페이코인 같은 경우도 최근에 굉장히 강하게 올라왔죠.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부터 어, 거의 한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까지는 상승이 아주 강하게 올라온 거를 어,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때 언급을 드렸는데 그 이후부터 쭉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고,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센티널 프로토콜 같은 경우도 이 코인 같은 경우도 제가 바닥권에서 이 구간에서 오 일 전이니까 이때 말씀을 드렸죠. 그리고 나서 강하게 상승세를 이어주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이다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 테조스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우선은 비트코인이 조금 불안하니까 이 비트코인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 어, 전 세계 이제 흐름도 그렇고 어, 비트 흐름도 그렇고 지금 굉장히 좋은 구간이다. 그래서 이번 달에는 십일월 달에는 굉장히 강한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부분을 언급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비트코인 뿐만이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까지도 강한 상승세를 이어줄 수 있는 그런 이제 구간이다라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십일월이나 십이월 달에 구천만 원 이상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세를 보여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 향후에 어떻게 흐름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보는 관점은 어, 향후에 비트코인이 구천만 원 이상까지는 어, 무난하게 올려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어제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솔브케어를 저희가 어, 이때 매수해서 오늘 거의 한 오십 퍼센트까지 어, 상승이 나오면서 여유롭게 수익을 챙겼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고, 그래서 테조스에 대한 영상을 좀 음, 말씀을 드릴 건데, 테조스 같은 경우도 지금 알트코인들이 전체적으로 좀 강하게 흘러내리고 있는 와중인데도 불구하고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테조스도 지금 보시면은 어, 지지 구간까지 다 내려왔죠. 지지 구간까지 다 내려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부터 슬슬 상승 출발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제 이전 음 전고점인 뭐 이만 오천 원까지 어 보고는 싶지만 우선은 일 차적으로는 한 만 원 이상 있죠. 한 만 천 원 정도, 만 천 원 정도까지 일 차적으로 한번 보시고 그 이후에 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은 여기서 절반 정도는 수익을 챙기고 추가적인 상승을 기다려 보시는 관점으로 어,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테조스 코인 같은 경우는 저는 솔직히 굉장히 어, 좋게 보고 있는 그런 이제 코인이기 때문에 어, 이 코인도 한번 어, 여유 되시는 분들은 좀 매매를 하셔서 좋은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어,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내일도 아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